이천이십 년 연세대학교 북남미주 총동문회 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순서로 김원자 총회장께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환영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광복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광복절이기도 합니다. 이 뜻깊은 날에 우리가 연세대학교 총회를 연다는 것이 또 하나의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 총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총회를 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요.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쓰고 동문들이지만 허그도 못하고 이렇게 떨어져 앉아서 이런 총회를 연다는 이런 새로운 형태의 미팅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생애에서 정말로 기억에 남을 오늘이라고 어, 믿습니다.
사랑스러운 미주지역 연세동문 여러분, 미주지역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통해서 동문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직접 정기총회에 찾아뵈어 인사를 드리는 것이 마땅함에도 멀리서 축하드릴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이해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되고 일상으로 돌아가서 미주 총동문회 여러분과 함께 마주 볼 수 있는 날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백삼십오 년 동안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꾸준히 성장해온 모교 연세는 이천십구 년 지속적인 사회공헌으로 글로벌 대학 평가 기관인 타임즈 하이어 에듀케이션이 발표한 영향력 평가에서 세계대학 랭킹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올해도 세계 최고 수준의 사회 참여대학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저는 연세의 사회적 책임 구현을 위해 더욱 박차를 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교의 발전과 성취는 지구촌 곳곳에서 탁월한 능력과 성실함으로 연세의 이름을 드높이고 있는 동문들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세계에서 왕성히 활동하시는 동문 여러분이 계시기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존경하는 연세대 미주 총동문회 십삼 대 김원자 회장님과 임원들, 그리고 동문 여러분, 미주연대 동문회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으로 이 년제는 선임되어 열정적으로 총동문회를 반석 위에 세워놓으셨습니다. 모금 활동도 아주 잘하셨고 한국 방문 및 여러 지회를 방문하여 미주 총동문회 유대관계를 잘 이룩하셨습니다. 미주 동문회지도 아주 잘 만드셨습니다. 임원들도 회장님을 도와서 열과 성의를 다해 주심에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미주 연세 동문 여러분, 미주 전역의 연세 동문들을 하나로 묶고 미주 총동문회가 창립된 지 벌써 십구 년이 되었습니다. 북미주 지역에서 시작된 미주 총동문회가 역대 회장님들의 노력으로 지금은 남미, 아르헨티나, 브라질, 멕시코, 미국 전 지역은 물론 하와이와 캐나다까지 총 삼십 개 미주 지회가 결성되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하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성대한 미주 총동문회 정기총회 및 회장 이취임식을 거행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전의 미주 총동문회와는 다르게 그동안 역동적인 활동을 지난 이 년 동안 몸소 실천하시고 보여주셨던 김원자 미주 총동문회 회장님께 무한한 감사와 많은 존경을 보내드립니다.
총회 기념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무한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인사 말씀드립니다.
이쪽에 계신 여러 우리 동문님들하고 그 다음에 후배님들 다 연합해서 연세대학교에 대한 사랑과 또 연세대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미주 전체라든지 캐나다라든지 또 남미 동문들도 함께 참여하고 virtually 이렇게 처음 하는 행사지만 잘 진행하는 걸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수고하신 시카고 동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매달 동문회보를 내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그동안 이렇게 열심히 계속 발행하고 있는 것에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도 최선을 다해 주시리라고 믿고 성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까지의 회계 자료를 감사한 결과 오류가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상세 액수 및 경비 항목들은 저희가 배포해드린 프로그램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천이십 년 칠월 말일 현재 기준으로 총 수입액 육만 사천사백오십 달러, 총 지출액 삼만 천백이십팔 달러 삼십일 센트로 현재 은행 잔액은 삼만 삼천삼백이십일 달러 육십구 센트가 되겠습니다.
우리 건국이사에서 만장일치로 인준을 받았습니다. 이제 십사 대 미주 총 연세대학교 총동문회 회장으로 총회에 상정 올립니다.
동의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신임 회장의 이태섭 동무님께서 인준이 되셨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명문 연세대학교 건학정신에 따라 모교에서 가르침을 잘 받은 북남미주 동문들은 이 땅에서 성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미주 총동문회 회장으로서 취임 초 동문들에게 한 더욱 다가가고 만나서 소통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브라질, 토론토, 뉴욕, 샌프란시스코, 남가주 와이지씨오 동문회를 방문하며 미주 총동문회를 알리고 활성화하는 데 노력을 하였습니다. 또한 북남미주 총동문회 이름에 걸맞게 캐나다, 남미 등을 포함한 삼십 개 지역 동문회를 연결해 매달 소통하며 유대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미주 총동문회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 또한 모교와의 비대면 네트워킹의 초석이 되었다고 자부합니다.
보여주시는 그 미주 총동문회의 전자 어, 신문 정말 너무 반갑고 어, 기다렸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빠짐없이 이렇게 한 번도 어, 빠짐없이 보내주시는 우리 김원자 회장님과 어, 많은 어,
주 총동문회 회장 김원자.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그래서 행복합니다.
자, 그러면 다 드릴 때 우리 박수로 크게.
잠들 수 없는 이 날들이 시퍼렇게 살아 줄지어 서 있는데 화감한 시비는 영원한 청춘의 목소리로 무엇에 항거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알려주고 또 알려준다. 감사합니다.
만세기 지켜온 민족의 얼 진리와 자유 심은 곳은 지란에 우뚝 선 무엇같이 굳세고 승리에 영원하여라. 아, 연세 연세 내 사랑아, 형제자매 내 사랑아. 아카카!
우리의 건강을 안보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 모든 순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제가 올 팔월까지 그러니까 이십 개월 동안 미주 총동문 회보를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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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북남미주 연세 동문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기다리던 미주 총동문회를 오늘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 어려운 난관 속에서도 총회를 개최한 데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특히나 오늘은 대한민국 광복 칠십오 주년을 맞아서 이 같은 날 미주 총동문회가 열리는 것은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문 여러분들, 이 어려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서 모두들 건강하시고 이 어려운 힘든 시기를 잘 넘기시기 바라며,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가족들에도 무한한 하나님의 은총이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